여긴 어디야? 우리 집도 아니고 이상한 냄새 나고 아저씨한테. 한 일 분씩 찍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 지금은 그 열 번째 직원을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. 새로운 열 번째 직원. 열 번째 직원이 누구냐면은, 그치, 사람이 아니지.
사람이 아니죠?
<laughs> 강아지를 이제 분양받았어요. 분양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입양이라고 해야 되나?
입양이라고.
어, 지금 어떻게 아시는 분은 아니고 한 다리 건너서 아시는 분이 그 집안 사정 때문에 뭐 분양을 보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그 새로운 친구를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.
기대돼요. 설레요.
<laughs> 지금 저보다도 옆에 그 사무 직원, <laughs> 그 지금 래퍼 직원이 더 신났어요 지금. 어. 일단은 한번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볼게요.
여긴 어디야? 우리 집도 아니고 이상한 냄새 나고 아저씨한테.
지금 강아지를 데리고 왔습니다. 이름은 우리라고 하고요. 약 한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귀엽죠, 되게. 안녕, 우리야. <laughs> 안녕. 엄청 귀엽네. 종종 우리 이제 열 번째 직원 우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리 안녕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<laughs>